야, 씨, 근데 분위기 죽이는데. 야, 공게임하던 친구가 와서 그런지 죽이네. 안녕? 야, 너 게임 한번 켜봤어 지금?
안녕.
야, 제대로 갖고 왔다 게임을.
근데 알려주세요.
이거 튜토리얼이야. 근데 튜토리얼 정도는 좀 해볼 만도 한 것 같은데 미리?
지금 하고 올게요.
아니, 너 혼자 해. 유튜브 각 제자.
아니야, 같이 하자.
그래 그래.
튜토리얼에서 유튜각 할 게 있겠어 뭐.
튜토리얼 다 편하다고 할 뻔이라고 생각하는 세비는
게임 들어가기 전에 인사하고 갈까요, 여러분?
좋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치지직에서 종합게임 소통을 맡고 하고 있는 아셈이라고 합니다. <laughs> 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자, 저는 마세카이 둘째 이터널 리턴 주력으로 치지직에서 방송하고 있는 연못여우라고 합니다.
와.
반갑습니다. 야! 오케이, 다음.
안녕하세요. 마세카이 수습 2025년 첫 슈퍼 루키 감치치입니다. <laughs> 냐?
야, 환영 환영.
자, 오늘 할 게임 다들 아시나요?
사실 일부러 정보를 아무것도 모르고 왔어요.
그냥 미로를 나간다 정도만 알고 있습니다.
아, 정말요? 맞습니다. 오늘 할 게임 저도 자세히는 찾아보지 않았는데 게임 제목이 Labyrinthine 미로고요.
Labyrinthine.
이제 미로 탈출 공포 게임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퍼즐과 미로에서 탈출하는 게 관건일 것 같습니다.
미로.
참고로 미로에는 괴물이 살고 있으니 다들 조심하시길.
괴물이 있는 미로에 굳이 들어가야 될까요?
아, 네. 이미 들어오셨어요.
아, 젠장.
아, 이미 들어온 거구나 우리.
왜 그런 짓을 한 거야,
이미.
아, 궁금하지 않아?
세비야.
신기하게 생겼을 것 같지 않아요?
다들 준비되셨으면 시작 누를까요? 선배님 가시죠. 세비님?
Go go.
갈까요?
치치님 이리 와봐요.
네네.
여기 봐봐. 여기로 쓱 들어가.
저기요. 저기요. 어디 계시냐고요? 저기요.
세비야 어딨어? 빨리 앞으로 가.
아니, 뭐야 이거? 어디로 들어간겨?
우리 앞이에요. 우리 앞이에요. 앞에.
우리 앞으로 왔어요.
진짜 나쁜 사람들. 꼭 내가 복수할 거야.
<laughs>
내가 꼭 복수할 거라고.
아, 나 여기 있어요. 가요, 가요.
<laughs> 같이 가, 제발.
가져요, 가져요.
아이, 치치님 이거 호흡 잘 맞는데? <laughs>
아, 그니까요. 아유, 다 왔네.
오, 깜짝이야. 오, 아, 이런 식이구나.
아니, 앞에서 놀라니까 내가 놀랄 게 없.
오, 저 앞에 보여? 저거? 보니까 소리로 감지하는 타입은 아니고. <laughs> 나는 저게 제일 깜짝 놀라네.
세비님 왜 벌써부터 조용히 말하세요?
그러니까 아직 괴물 없는데.
조용히 말해야 될 것 같아서요. 네, 저 조용히 말해도 왜 이렇게 큰 거 같죠, 마이크가?
벌써요?
마이크 세팅 받아서 그냥 조용히 말해도 큰데?
양치하신 거죠?
당연하죠.
그럼.
하, 맡아보세요. 하.
<laughs>
다들 가셨나요?
예, 여기는 아닌 것 같아요.
어디 있어?
여기요. 짜잔.
여기 있지.
같이 가.
<laughs>
<laughs> 와! 죽었어! 도망가! 죽었어!
줄 건 줘.
그건 줘. 그건 줘야 돼.
그러게 누가 겁도 없이 거길 그냥 가냐.
<laughs>
아우 진짜.
이제 이렇게 하나 둘씩 죽는 건가? 마지막에 세비님만 남는 건가? 와, 사망했다. 아, 우리 뭐.
아, 이거 생명 공유돼요?
목숨이 있는 걸 아는데?
아,
Hi.
야, 이거를 그냥
공유네.
다들 여기 얘들아 이쪽으로 와.
목숨을 날리냐.
근데 앉아도 소리가 들리긴 해. 가까이 오면은 그냥 가만히 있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아? 세비야! 세비님! 세비 선배님!
치치님 세비 어디 갔어?
세비 선배님 죽었나봐요. 어떡해.
저런 잘 좀 오지.
어떡해. 어쩔 수 없다. 혼자 있어야겠다, 세비님.
저기 왔는데? 아 빨리 출발할걸. 아
나도야. 이 조각상 왜 움직여? 아씨, 깜짝 놀랐네, 이씨.
그치, 가까이 가면 얼굴 막 눈 맞춘다? 신기하지? 이거 빛을 비추지 않은 채로 살짝 내리면은 살짝
아씨, 와,
말 안 했는데! 말 안 했는데!
되살린다. 우와, 되살릴 수 있나봐.
보니까 뭐야, 세비는 어디 갔어? 치치님은 여기 있는데 세비는 어디 간 거야? 세비 저기 있네? 야 역시 초식동물. 야 너 살아있었어?
와, 어떻게 살았어요?
<laughs> 처음부터 살아있었던 거야?
아, 야, 좀 또 당했어. 왜 나만 쳐다봐? 왜 나만 쳐다봐? 내가 뭘 잘못했다고!
야, 수풀 안에 확실하게 어?
달려라, 달려라, 달려라. 어!
이제 이걸 땡기는 게 그건 것 같은데? 퍼즐?
우와.
몰라, 다 땡겨봐.
이게 뭐야.
저기요.
어렵다.
<laughs> 아, 이거 불 다 켜는 거네.
아, 뭐야. 운빨이네. 운을 봅니다. 과연 당신의 운은 빰빰 빠라빰빰.
일단 이걸 누르면 왼쪽 두 개가 올라가고 이걸 누르면 됐어.
오!
가자.
오, 멋있다.
오!
괴물 새끼! 괴물 녀석!
일단 소리에는 반응하는 것 같아. 와, 쟤는 몸이 반으로 갈라져 있네. 여기도 들어가 봐야지.
아이고, 같이 가! <laughs>
아이, 뭘 그냥.
안돼!
와우.
아!
이게 책 있다.
안돼! 가지 마.
나 없어도 잘 진행하고 세비 저기서 비명 지르고 있거든요.
가지 마.
<laughs> 그 잘 찾아봐요.
혼자는 안 돼.
전나무나 가문의 저주가 여전히 살아있는 것 같다.
저주? 저주래. 우린 다 저렇게 될 거야.
아이, 너무. <laughs> 우린 다 저렇게 될 거야라니.
아, 살려주세요. <laughs>
아, 쟤네 제 빛이 있는 대로 안 쫓아오는 거 아니야?
에? 빛을 무서워한다고?
아니, 그런 건 아닌 것 같아. 빠라빠빠라빠빠빠빠. <laughs> 자, 출발.
<laughs> 새벽이 있을 때가 좋았지.
치치님 놓고 갈 거예요.
세빈짱 어디 있는겨요? 세빈님! 세빈님! 나 혼자 하는 거잖아 이거.
Why isn't this working? Not yet, skull. The effigy's there. 얘들아, 어딨어? 나 데리러 오라고! 으아! 아니 근데 씨, 사람이 낙오됐으면 데리러 와야 되는 거. 어.
세빈님! 아, 세빈님! 찾았어요. 나 계속 소리 지르면서 댕겼는데. <laughs>
근데 치치님 혹시 길 아세요?
몰라요.
저도요.
세빈님, 제가 진짜 멋지고 보여드릴게요.
뭐죠?
이리 와보십시오.
어.
저 하늘을 바라보십시오. 저것이 세빈님의 아름다움입니다.
이게 뭐죠? 어? 안녕?
아름답다.
멘트 미쳤다. 뭐야.
안녕.
같이 가자.
아, 데이트하고 있는데. 아, 용님.
아이, 분명 아직 안 간 길이 있을 거야. 어? 찾았어, 찾았어. 다 찾았어. 아, 우리가 너무 중앙에서 놀았네.
가자.
이거 세비가 떨궈 놓은 것만 쫓아가면 되겠다 그러면.
오케이.
어, 열렸어요. 나이스. 야, 우리 동선 봐.
와, 갔던 데만 겁나 계속 갔어. 와, 저기서 계속 왔다 갔다 했어.
<laughs> 우리 동선 이게 맞아?
<laughs>
<laughs>
와, 우리 동선. 와, 진짜 야, 와, 저기만 찾으면 되는데 아닌 데만 계속 돌아다닌 거야?
아, 그니까. 아, 갔던 데만 계속 갔어, 길치들이야. 진짜
아,
와.
심각해.
감이 좀 잡힌다. 할만한데? 우리 순식간에 깼어요. 이거는 30분도 안 됐어. 다음 거 해도 될 것 같은데?
야, 나 멀미나.
아, 멀리나요? 아. 자, 그러면 일단 초회차는 여기까지 하고 이제 후열로 넘어가든가 할까요?
고맙습니다.
디코로 다시 볼게요.